안녕하세요. 해달이의 책 읽는 하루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기주 작가님의 말의 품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 말의 품격을 읽으면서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 처음에는 저도 사람과 대화할 때 말의 품격, 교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뭐 반성하는 그런 계기도 가지게 됐었는데, 이 책에, 책을 읽다 보니까 예시에 나오는 인물들이 오바마 전 대통령, 그리고 이순신 장군님, 유방과 항우, 저의 사회적 지위와 매우 동떨어진 사회적 리더들이었어요. 저는 우리 사회에서 피지배층, 그리고 회사 내에서는 계약직으로 근무하는 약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뭐 피해의식도 아니고 자기 비하도 아니에요. 저는 이런 교양서적을 읽으면서 좋은 시민이 되려고 하고 좋은 그 노동자가 되려고 하는데, 이 사회의 리더와 어, 회사의 뭐 고용주들은 그런가요? 얼마 전 그 모항공사의 조씨 가문, 그리고, 어, 개는 짖어도, 개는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는 홍모 의원, 그분들이 떠오르는 거는 제가 예민하기 때문인가요? 분명히 다른 분들도 떠올렸을 거예요, 이 책을 보면서. 저는 그분들에게 이 책을 꼭 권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저, 뭐 저와 같은 그 피지배계층, 뭐 약자 같은 사람들도, 뭐 회사에서 약자인 사람들도 이 책을 읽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과 대화하는데 뭐 품격도 높이고 교양도 쌓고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말의 품격을 읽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아야 이런 사회적 엉-, 엉뚱한 리더들과 잘못된 경영자들을 만났을 때 이 논리정연하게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어, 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권위적인 위치에 있게 되잖아요. 그 오빠, 형, 그리고 뭐 누나, 언니, 부모님, 그리고 회사 내에서는 선배가 반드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위치가 되었을 때 여기 이기주 작가님의 바람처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말과 세계관에 대해 끝없이 질문을 떠올려, 떠올리고 당신의 입이 아닌 귀를 내어주면서 상대의 마음을 얻고 또한 당신의 가슴속에 꼭꼭 숨겨두었던 진심을 건져올려 그것으로 상대의 아픔을 어루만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말의 품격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 초보 유튜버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